근데 아까 누나 일어섰을 때 나랑 좀 키가 비슷해서 좀 놀랬어.
너 일어나 봐. 야, 진짜 말이 안 되는데?
<laughs> 뭐가 말이 안 돼. 누나가 좀 더 중력의 영향을 좀 많이 받나?
넌 뉴질랜드에서 왔나?
아니. 중력의 영향을 좀.
아니, 네덜란드에서 왔나? Exclusive high quality premium urban one and only music 토크쇼 조현아의 평범한 목요일 밤! 오늘은 저의 친한 친구가 나옵니다. 저의 친한 친구가 나오면 뭐다? 재밌다. 평범한 목요일 밤 널 데려갈게 어디든 일주일 중에 네가 제일 지쳐 있을 오늘 Wanna drive if you don't mind 둘이서 갈래 어디든 밤을 가득 채울 너와 나 그곳을 향해 향해 Wherever you are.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누나 더 작아졌네?
넌 더 컸네.
아니 뭐 어떻게 된 거야?
너 진짜 불편하겠다. 자, 앉으세요.
너무 불편해. 아닙니다. 아니 뭐 앉으시죠. 아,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또 왔습니다. 로운이라고 합니다.
너 뭐 하는 짓이야? 너무 꼴 보기 싫은데?
아니 왜 나도 오랜만에 이쁘게 하고 왔지.
우리 언제 만났지?
좀 되지 않았나?
통화했잖아. 계속. 통화 문자.
통화는 좀 많이 했지. 응.
통화로 무슨 얘기했더라? 이상한 얘기했는데 너.
별 내용이 없었어.
아! 진짜 짜증났어.
왜?
나 기억났어.
뭔데?
진짜 좋은 위스키가 있대. 보여주는 거야, 영통으로.
<laughs>
그래서 와, 같이 먹자, 같이 먹자 이랬는데 다 먹었다고 다음날 연락 왔어.
어? 지금 나 차에 있는데 가져올까?
헉! 어! 왜 망설여?
그래, 같이 먹자. 같이.
아싸.
좋은 날 같이 먹으면 좋지.
진짜 좋은 거야? 뭔데, 뭔데?
30.
미쳤어? 잠깐만. 자, 정말요?
응.
제가 그 정도 가치인가요?
아, 당연하지, 누나. 당연하지. 뭐야, 왜? 아니, 왜냐하면은 그 최근에 일본에서 군대 가기 전에 마지막 팬미팅 한 번 더 했어. 근데 일본 대표님이 한국 돌아가서 좋은 사람들이랑 맛있게 먹어 해가지고 주셨는데, 오늘 이 딱 그런 날인가 보네.
석우야, 너무 고마워.
그치.
야, 너 천사야?
근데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야, 너 대박이다.
뭐가 대박이야 이게.
아, 근데 석우가 원래 의리가 좀 있어요. 또 좋은 썰을 말해줘야겠다. 우리 석우가 우리 콘서트 끝나고 콘서트 드디어 얘가 얘기하라고 계속 <laughs>
아, 드디어 <laughs> 얘기했냐? 아, 얘기하라고 빨리 미담 제조하라고.
콘서트 끝나고 뒤풀이 계산했어요.
후회하고 있어요. <laughs>
<laughs> 좀 생각보다 많이 나왔어?
오, 근데 왜냐하면은 누나가 또 맛있는 거 많이 사주기도 했고.
아니, 기가 살았다니까. 팀원들 다, 응, 다 좋아했어.
아니, 난 누나 무조건이지.
아니, 거기 진짜 사람 많았거든. 심지어 너보다 돈 많은 사람들도 많았는데.
아, 맞아. 누나 나보다 많잖아.
<laughs> 아니. 난 남양주에 있잖아.
나는 엄마 아빠랑 같이 살잖아.
와, 왔다 왔다. 차 안 가져오신 분들은 한 잔씩 드셔보세요. 진짜 경험이라도. 누나 같이 먹자.
이거 어떡할 거야? 히비키 30년. 너 30살 아니야?
나 30살. 오? 반갑다 친구야. 반갑다 친구야.
너 친구네.
어, 친구지.
야, 이거, 야!
야, 야 이거 야.
야!
이놈 봐라 이거.
야! 흘리면
<laughs> 안 돼. 근데 우리 일본 대표님이 술을 안 드시는데 선물 받으셨대. 근데 내가 또 위스키를 좋아하니까 주셨는데 또 오늘 의미 있는 날 마셔줬네. 고생했다 석우야.
진짜 30년 고생했다 석우야.
고생했다 석우야. 진짜로. 이게 좀 열심히 이렇게 화이팅 있게 해야 되는데 차분해지네.
아니 오늘 너무 파이팅 있게 가지 말자.
아, 그런 거야?
느낌 있게 가자.
왜? 그래도 재밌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냥 재밌게 가자. 너 재밌게 할 수 있어?
재밌게 할 수 있지!
<laughs> 재밌게.
재밌게 할 수 있어!
또 이렇게 또 군대 가기 전에 입대 전에.
아, 그치.
근데 나는 너 입대하는 거 그 며칠 전에 날짜 바뀌었잖아.
아, 바뀌었지.
그 더 싱숭생숭해졌을 것 같아.
이미 준비는 다 했어. 가족여행도 갔다 오고 친구들이랑 술도 먹고 그래서 막 다녀오겠습니다 했는데 그게 바뀌어가지고.
그러니까 놀았잖아 우리 같이.
응. 아니 근데 또 그거 덕분에 요번에 디즈니 플러스에서 나온 탁류라고 작품이 있는데 그거를 홍보를 끝까지 한 거지.
다닐 수 있게.
근데 왜냐면 홍보까지가 이제 배우의 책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뭔가 못하고 갔으면 좀 아쉬울 뻔했어.
야.
무슨 내용인지 알아?
그러면은 아니 이제 여쭤보려고.
아, <laughs> 진짜 너무해. 탁류는 조선시대 조선 중기 내용인데 이제 그때의 한강을 경강이라고 불렀어. 마포, 성산, 우리 막 대교 이렇게 하는 것처럼 그 구역이 있는데 그 구역을 지키는 제가 왈패 중에 한 명이고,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자면 되게 외로운 인물을 요번에 맡았고 이제까지 했던 작품과는 되게 사뭇 다른 느낌의 그런 캐릭터지.
호흡이 어땠어 예은 씨는?
예은이는 내가 되게 너무 정말 좋고 에너지가 진짜 좋은데 이렇게 누구한테 에너지를 줄 수 있는 친구구나.
성격 진짜 좋아.
아, 저 친구랑 다시 하고 싶다라는 생각이.
감독님이 너한테 주문한 거 있어?
주문한 거? 나한테 처음 뵀을 때 나는 로운 씨의 제일 중요한 무기를 빼앗을 거라고. 그래서 그게 뭐예요 감독님? 여쭤보니까 잘생김을 빼앗을 거라고. 그래서 나는 속으로 완전 유레카였지. 그런 작품을 기다렸잖아. 계속 이제 뭐 강아지, 멍멍미, 아 착하고 잘생기고 순정남 그런 것만 하다가 그런 부분도 물론 강점이지. 잘생겼다는 건 진짜 무기야. 근데 나는 다른 무기가 몇 개가 더 있는데 보여주고 싶다 하는 갈증이 항상 있었는데 역시나 어느 누군가는 내가 계속 뭔가 발버둥 치는 것처럼 혼자 걸어가는 것처럼 보여도 어느 누군가는 나를 봐주고 있더라고. 그래서 이번 작품은 내 28살에 1년을 찍은 작품이란 말이야. 근데 28살의 연기를 했을 때 최고는 아니겠지만 정말 최선을 다한 작품이라서 단 한순간도 후회가 남지가 않아. 그래서 많은 분들이 봐주셨으면 좋겠지.
그거 한번 얘기해 볼게요.
뭘요?
근황 토크.
아, 그냥 홍보 이제 다 끝났고 팬미팅도 끝났고 이제 행사 몇 개 가고 이제 완전 입대 날 기다리고 있지.
입대 날이 11월 27일.
27일. 10월 27일.
10월 16일이야 지금.
응. 그치. 11일 남았네.
군대 갔다 오면 너무 멋있어지는 거 아니야?
너무 멋있어질 것 같아. 소년미를 잃고 싶진 않아. 그래서 나 예전에 누나가 그런 얘기 한 적 있잖아. 나 약간 소년미 있다고.
얘는 소년미가 진짜 얘 가장 큰 메리트 중에 하나지. 그리고 깨 밝아. 뭐라고 해야지? 깨발랄. 깨발랄. 진짜. 아무도 모를걸? 근데 너가 키가 커서 그런 건가? 더 귀여워지려고.
그런 자세하게 생각해 본 적 없는데.
나는 오히려 키가 작아서 좀 멋있어 보이려고 하거든.
아, 그래?
응.
그 다 핀 거 맞아? 근데 아까 누나 일어섰을 때 나랑 좀 키가 비슷해서 좀 놀랬어.
너 일어나봐. 야, 진짜 말이 안 되는데?
<laughs> 뭐가 말이 안 돼.
다른 인종이잖아.
아니야, 아니야. 근데 누나 진짜 누나가 좀 더 중력의 영향을 좀 많이 받나?
넌 뉴질랜드에서 왔나?
아니야, 아니야. 중력의 영향을 좀.
아니, 네덜란드에서 왔나? 나 한번 뭐라 한 적 있어. 두 번인가 싸웠나?
응.
다 했잖아, 바로. 성우랑 이제 하도 친하게 지내다 보니 얘가 너무 편한 거야. 저는 진짜 화를 안 내요. 근데 얘한테 전화해서 아, 왜 자꾸 놀리냐고!
화를 안 내지.
왜 사람이 여기서 짜증난다 하면 거기서 그만해야지. 왜 거기서 한 번 더 하냐고!
울었어, 울었어.
내가 분명히 싫다고 그랬는데 너는 계속 그러고 내가 장난 그만 치랬잖아.
누나 울어. 난 당황해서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어. 근데 진짜 우는 거야. 그래서 누나 진짜 미안. 다음부터 안 그럴게. 나 안 그랬잖아.
안 그랬지?
근데 나는 이제 친하니까 장난치고 누나가 놀리고 에 막 이러는데 누나가 진짜 마음이 여리니까.
아니, 놀리는 게 근데 너는 꼭 이런 스타일 있잖아요. 만약에 쿡쿡 찌르게 놀려 만약에. 그래서 짜증이 좀 나. 하지 마. 하지 마. 아, 하지 마. 하지 말라고 했잖아. <laughs> 여기까지 놀려. 꼭! 꼭! 그러면 얘 여기서 웃기니까 또 해. 뭔지 알지?
아, 미안해.
근데 내가 그거 갖다 화낸 게 너무 자존심 상해.
후. 아, 맞아, 맞아. 그 얘기도 했었어, 누나가. 그거 가지고 하는 게.
그 다음에 만났을 때 내가 나 그거 갖다가 너한테 전화해서 화낸 거 진짜 자존심 상한다.
누나도 나 타격감이 좋잖아.
어.
누나도 타격감이 너무 좋아. 누나 알지?
알아. 울잖아. <laughs>
아, 너무 타격감이 좋잖아. 그리고 또 서로 패잖아.
아, 서로 패지.
<laughs>
그 너가 생각할 때 나는 어떤 사람이야?
누나는 나는 되게 밝아 보이는 사람들 있잖아, 첫인상에. 그러면은 그 안에 이면이 있다고 항상 생각해. 그래서 나는 솔직히 얘기해서 누나가 조금 뭔가 걱정되고 안쓰러운 부분이 좀 있어. 지금도 약간 누나가 연락 왔을 때 그냥 나가는 이유는 누나가 막 걱정돼서가 아니라 같이 있으면 즐겁고 한데 저 밝은 모습 뒤에 얼마나 어두운 그림자가 있을 거라고 생각을 좀 하는 것 같아. 그리고 약간 그게 나랑 좀 닮아있네 라고 생각할 때도 많았고 뭔가 좀 결이 맞는 거지. 그냥 죽이 잘 맞는다? 그런 느낌인 거지. 아, 진짜 놀리고 싶다 지금. 진짜 와, 지금 바로 flashlight 켜가지고 여기서 사진 찍고 싶다.
너 예전에 그런 적 있지 않냐?
어, 있어. 너 하지 말라고!
근데 난 진짜 이거 하나 부탁할게. 내가 딱 하나 너한테 부탁하고 싶은 거 있어. 후배들 앞에서 놀리지 마.
<laughs>
<laughs> 잠깐만, 취소할게. <laughs> 너무 구려 보였다.
너무 찐텐이고 너무 진짜잖아 이거는.
근데 나 너 좀 자랑스러운 거. 오스카. 우리 오스카 얘기 안 할 수 없잖아요. 아니 어떻게 그런 데를 갈 수 있는 거야?
아, 그러게. 진짜 나도 꿈 같았던 시간이었지.
너무 신기해. 그런 거 얘기 좀 상세하게 해봐. 이렇게 연락 온 거부터 그래서 네 기분이 어땠는지, 회사에서 어떻게 됐는지 막 이런 거.
아, 다 벙쪘지 완전. 에? 갑자기요? 당연히 가야죠 이러면서 <laughs> 네 감사합니다. 근데
의상은 어떻게?
아, 의상 이제 우리 스타일리스트 실장님이 진짜 신경 써줘가지고 내가 작품으로 나온 게 아니니까 그냥 초대받은 거니까 손님이니까 갔는데 베스트 드레서상을 받았어. <laughs>
이야,
이거 뭔지 알지? 오스카에서 딱.
야, 어떻게 오스카를 가냐? 근데 진짜 말이 안 된다.
나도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
그 중에 누가 제일 임팩 있었어 너한테?
아, 오스카에서는 솔직히 얘기해서 아니 정말 기억이 안 나.
그 스타들. 왜?
너무 긴장하고 보고 있고 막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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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이제 와 이렇게.
아, 긴장했어? 그렇게는 못했잖아. 소리는 못 냈을 거 아니야.
근데 예전에 어떤 갈라 행사 쇼에서 디카프리오
아, 너 얘기했었다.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 보고 헉?
사진 찍었어 같이.
뭐라고 했어? 어, 디카프리오 take picture 이랬어?
이게 인사를 했는데 나 한국에서 온 배우다. 나 너를 너무 좋아한다. 이제 물어보시는 거야. 내 영화 중에 뭐를 제일 재밌게 봤는데 이렇게.
진짜로? 대화를 했어?
보통 왜냐면 행사 자리니까 정신이 없고 사람이 많다 보니까 감사합니다 하고 이제 끝나는 거잖아.
어. 그지? 응.
근데 감사하게도 <laughs> 이게 말을 대화가 했어. 너 내 영화 중에 뭘 제일 재밌게 봤는데? 그래가지고 나는 토탈 클립스를 제일 좋아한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나 내 영화를 재밌게 봤다는 사람들이 배우들이 많았었는데 그 영화를 재밌게 봤다고 하는 사람은 너가 처음인 것 같아.
디카프리오한테 처음인 사람이야, 뭔가가.
오, 나 그래서
야, 그 사람이 처음일 게 뭐가 있겠어.
그러니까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이거
<laughs> 야, 너무 신기해.
thank you so much 하고 왔지. 그래서 언젠가는 내 목표는 너랑 같이 연기할 거야 이렇게 얘기했지.
말했어? 그랬더니 어머머머머머머머머.
기다리고 있겠다고 이렇게 얘기했는데.
나 그런 거 겪어봤어. 내가 고등학생 때 타블로 오빠가 엘리베이터에서 나한테 내가 가수가 꿈이라고 그랬더니 무대에서 만나는 거 기다린다고. 그런 거 겪어봤는데 진짜 그렇게 됐거든.
나는 그래서 그런 걸 좀 믿어. 그 상상하고 그걸 그냥 믿어버리는 거야.
맞아. 나도 그렇게 생각해. 얘랑 얘기하다가 가끔 가끔 느끼는 건데 너에 대한 고찰을 많이 하는 것 같아.
엄청 많이 하지. 난 진짜 끊임없이 해.
어때? 작년에 너와 지금의 네가 달라?
사실 과거를 잘 기억하지 않는 편이야.
응, 그냥 지나간 거는
나는 망각은 신이 주신 선물이라고 생각하거든. 우리가 과거에 있는 모든 일들을 다 기억하면서 살면은 너무 삶이 무거울 거야.
다 기억한다면. 맞아요.
그래서 과거를 잘 기억하지 않고 나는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술 먹을 때도 열심히 먹고 밥 먹을 때도 열심히 먹고 그래서 살이 쪘긴 했는데.
그 얘기 좀 해보자.
<laughs>
아니, 뭘 먹었어?
아이 뭐야? 갑자기 아이 깜빡이는 켜고 들어가야지.
아, 미안해. 띠띠. 뭐 먹었어?
아, 엄마 밥 먹었지.
엄마 밥 먹어서 그렇게 됐구나. 이제 이해가 간다. 그거 못 참지.
못 참아.
혹시 뭐 갈비찜 이런 거 해주지?
아, 갈비. 근데 그런 거 뭔지 알지? 엄마랑 아빠랑 같이 살면은 어쨌든 간에 김치찌개나 된장찌개나 뭐가 있잖아.
있어, 항상.
먹을 게. 그러면 집에 들어가서 술 먹고 들어가지고 부엌에 가서 냉장고를 열어봐.
주방으로 가지. 맞아.
그럼 뭔가 있어. 아, 김치찌개가 있잖아. 그러면은 가스에 불 올려. 해가지고 올려서 엄마가 나와.
엄마가 나와.
그러면 뭐 먹게 해가지고 앉아서 먹어.
뭐 먹게.
이제 그렇게 된 거지.
그러면 이제 식사가 되는 거야. <laughs> 그러다 쪘구나. 근데 다 빠졌어. 그대로 다시 돌아왔어. 어떻게 그러냐?
닭주스 먹었지. 물 200에 닭가슴살 200 넣고 그냥 갈아서 먹는 거야.
로운 레시피. 물 200, 닭가슴살 200.
갈아서 먹어. 하루에 세 끼. 그러면은 정말 그 거짓말 조금 보태서 살이 빠지는 소리가 들릴 정도로 살이 빠져.
내가 군대 맛있는 거 보낼게.
맛있는 거 보내줘. 맛있는 거 보내줘.
그리고 놀러 가서 맛있는 거 사줄게.
그럼 됐어.
야, 너 군대 진짜 가?
가야지.
어떻게 보면은 너는 활동한 지도 오래됐고 이렇게 벌써?
나 데뷔한 지 9년 됐다. 벌써. 나 15년 됐나?
그렇게 17년?
38년 됐나? 아, 미안. 고멘.
다이조부.
그러면 저번에 시원 형이랑 그거 했더라. 축의금 얼마 해줄 건지.
아, 그래.
근데 나는 시원 형이랑 똑같아. 시원 형이랑 나랑 성격이 진짜 비슷하단 말이야. 나는 항상 하는 금액이 있어.
임시완은 너랑 성격 비슷할 수가 없어. 나는 임시완이랑 비슷한 사람 본 적이 없어. <laughs> 임시완은 정말 특이한 사람이야. 잠깐만. 자, 잠깐만. 나는 지금 되게 늦게 결혼하라는 한다는 걸 알아둬야 돼.
응.
너는 32에 결혼할 때.
아, 그런 건 하지 말고 그냥 다 결혼할 때 있다고.
오케이? 너 결혼은 한 번 할 거지?
응. 난 적었어. 나는 항상 하는 금액이 있어.
아, 적었어? 아, 난 너한테 이 정도는 하고 싶어.
누구한테든 항상 마음이 중요하다. 근데 이거는 잘 가져갈게. 요거는 내가 잘 가져갈게. 요거는 내가 <laughs>
<laughs> 잠깐, 두 번째 기회 줄게. 자, 38에 힘들게 결혼해요. 아니면 39. 많이 될 수도 있고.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해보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야, 이거 봐. 이런 게 마음인 거야.
아니 그게 뭐가 마음이야. 누나, 그거는 다 그냥 그 허상일 뿐이야. 가치일 뿐이야. 가치.
우리 로운 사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자. 너랑 친해지려면 어떻게 해야 돼?
선한 마음을 가져야 한다.
1번 선한 마음. 2번
그거면 될 것 같은데. 선한 마음.
오, 선한 사람. 근데 그게 그 선함이 선함.
뭔지 모르겠어. 선과 악이 뭔지 모르겠어.
너는 네가 선하다고 생각해?
그것도 모르겠어. 근데 나쁘지 않은 사람인 것 같아. 내가 생각하는 선하다는 거는, 왜냐면 선과 악의 기준이 없잖아. 왜냐면 이게 만약에 포크라고 부르기로 했어.
없죠.
그냥 우리가 이걸 같이 정한 거야. 규칙 같은 거지. 우리 이걸 포크라고 부르자.
약속을 한 거지.
약속을 해서 이걸 나이프로 부르자 했으면 이건 나이프가 된 거야. 그럼 얘가 절대적으로 포크일까? 절대 아니지. 선과 악은 난 그런 것 같아. 선하다는 기준은 내 의견과 너의 의견이 맞지 않을 수 있지만 그거는 너가 틀린 게 아니라 우린 다른 거.
응, 맞아요.
내가 나를 존중하는 만큼 나는 너를 존중해. 이런 게 선한 마음 아닐까?
그러니까 원래 뭐 존중받으려면 타인을 먼저 존중해야 된다고 들었어, 나는. 타인을 존중하는 마음 자체가 사실 어린 시절이 지나면 나는 좀 성인이 됐을 때 그게 된다고 생각하거든.
그치. 자아가 형성이 좀 되고.
언제부터 너는 좀 타인을 인정할 수 있었던 것 같아?
나는 얼마 안 됐어. 한 20대 중반.
나도 얼마 안 됐어.
응.
20대 중반.
근데 그거를 말하기엔 너무 쉬워. 말은 그냥 허구일 뿐이야. 근데 이걸 내가 진짜 느끼는지 안 느끼는지가 중요한 거지. 근데 그렇게 한 지는 얼마 안 됐고, 이러니까 사는 게 훨씬 편하다.
약간 너가 느끼는 것들이 뭔가 상처에서 온 것 같아서 속상한 마음이 있네.
아니야.
나는 약간 사회에 적응이 된 사람 같아서 그런 마음이 약간은 안쓰러운 마음이 드네.
무슨 말인지 알아. 근데 인생에 굴곡이 있잖아.
응.
근데 솔직히 누가 더 낮고 누가 더 깊게 들어갔고 누가 더 높게 올라갔고는 그 중요하지 않은 것 같아.
맞아.
근데 그냥 그 굴곡에서 떨어졌을 때 순간이 너무 감사해 지금 나는. 그러니까 지금 내가 조금 마음이 편안하게 세상을 바라볼 수 있는 거야.
넌 지금 어디쯤 있어? 행복한 사람이야?
너무 행복해. 그러니까 모르겠어. 남들이 봤을 때 로운이라는 상품은 이게 뭐 이걸 탈 수가 있지. 뭐 연모가 잘 돼서 뭐 에미상을 받았네, 뭐 이런 것들이 스타가 됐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지만 나는 항상 이런 것 같아.
응, 응, 응. 응.
그래서 예전에는 막 그런 적도 있었다. 아, 누가 더 좋은 작품을 하고 누가 성공을 하고 이런 것들이 막 질투가 나는 거야.
그럴 수 있지.
음, 근데 지금은 내 스스로가 이 연기라는 직업을 너무 좋아하고 사랑하다 보니까 나는 나만의 페이스대로 갈 거야가 진짜 굳어졌어.
같은 직업이면.
그냥 말로만 하는 얘기가 아니야.
아, 너무 너무 훌륭하다. 그러면 너는 지금 네가 행복하다고 했잖아.
음,
만약에 누군가가 너한테 난 정말 행복하지가 않아.
음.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 수 있어? 그럼 뭐라고 해줄 거야?
근데 그러신 분들이 계시다면은 지금 뭔가 불안정한 상태니까 행복하지 않다고 느끼는 거잖아.
그렇겠지?
근데 정말 눈 딱 감고 그 시간이 지나면은 그 뭔가 불행하고 힘들었던 만큼의 곱절의 곱절의 행복이 올 거라고 장담할 수 있어. 그러니까 그것도 마음에 잘 새겼으면 좋겠어. 약간 나이테처럼.
그러니까 이 불행이 영원하지 않다는 거를 좀 알고.
어, 맞아, 맞아. 이게 모르겠어. 그 어디에다가 포커스를 하느냐가 중요한 것 같아. 중점을 두느냐가. 내 인생에 뭐가 중요할까?
요즘 즐겨 듣는 노래 혹시 있어?
나는 적재 선배님의 The Door. 근데 이것도 이제 팬미팅에서 불렀는데 아, 노래가 너무 좋더라고. 1절만 한번 간단하게 살살 스근하게.
살짝 불러봐. 느낌만 스근하게.
스근하게. <clears throat> 나오지 말아요. 내 안에 살아요. 아무 이야기조차도 없는 듯이 문을 열었을 때 쏟아져 내리는 기억은 아무래도 어쩔 수 없죠. 미안해서요. 떨려오는데도 손을 뻗어 기억의 그 문을 닫죠. 누군가 귀 기울여 줄 때까지 생각지 말아요. 저번에 조목밤 메스트보다 좀 잘 부른 것 같아.
아, 조용히 좀 있으라고. 너가 자화자찬하지 말고. 야, 너 노래 너무 좋은데? 나오지 말아요 내 안에 사랑.
아니, 누가 그렇게 불러 이 노래를.
아무 말 못해도 나오지 말아요.
노래 불렀을 때보다 훨씬 잘한 것 같은데?
진짜 잘했는데? 아, 또 해줘.
뭘 해줘야 누나가 해줘. 군대 가는 동생을 위해서.
그래. 한번 보내줄게.
어, 한번 해주라. 아, 근데 누나 노래 너무 많이 들었다. 내가 할래 그냥.
그래?
<laughs>
우리 서구 노래 듣자.
아니 뭐야.
아, 기다려봐. 하고 있잖아 지금.
너와 내가 떠난 이 알 수 없는 여행, 너를 바라보다 잠이 들었는데 밤이 찾아와도 어둠이 내리지 않는 이 꿈 같은 곳으로 날 데려온 거야.
좀 슬프다.
난 울지 않을래, 피하지 않을래. 어둠 속의 빛으로 넌 내게 머물러. 이게 맞지? 리버 한번 해주라, 리버.
잘 갔다 와. 리버를 해달라고?
근데 누나, 나 연습생 때 16살 때부터 연습했으니까 그때 누나 어반자카파 노래 진짜 많이 들었다.
응. 근데 나는 좀 약간 이제 눈물이 날라 그래. 참 많이 울었죠. 그대 맘 다 알아요. 어제도 그대 울 생각에 많이 염려했어요. 하지만 우리는 평생 흐르는 강물을 붙잡으며 살아갈 거예요. 이해할 수 없는 그대, 그대도 나를 절대 이해할 수 없죠.
<laughs> 아이, 물론이지.
잘 갔다 와. 다 같이 잘 갔다 와!
충성! <laughs>
진지하게 한번 팬들한테 한번.
팬분들 제가 1년 반 너무 사실은 빨리 지나갈 겁니다. 제 스스로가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성숙되고 멋있는 모습으로 돌아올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정말 매일매일의 사소한 행복 속에 살아가시기를 진짜 기도하겠습니다.
너가 뭐 어디 주라는 것도 아니고.
아, 그래? 왜 이래?
그치만 우리가 떨어져 있는 시간 동안에 다 너 응원하고 있을 거야.
물론이야. 이건 내가 뿌린 씨앗이야. 그리고 여러분들 넷플릭스랑 디즈니 플러스에 로운 검색하시잖아요. 그럼 제 작품이 쫙 나옵니다.
그거 보면서 기다려.
예, 예. 진짜 제가 이렇게 주연작으로 많이, 그러니까 작품이 많은지 모르셨을 거예요. 여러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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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늘 로운과 함께한 목요일 밤이었습니다. 건강하게 군생활 잘하고 오길 바라면서.
Every day is happy.
알았어. 자, 이제 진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Every day is
Happy Thursday!
happy Thursday.
근데 처음에 탕류를 당류라고 썼어.
아니, 작품은 안 볼 수 있지만 바쁘니까.
아니, 로운아, 모든 친구들 걸 안 본다니까?
알았어.
알잖아.
다 이루어질지는 봤어?
안 봤어.
오케이.
됐지?
누나 베풀 수지 풀렸어.
약간 풀렸지?
오케이. 다 봤다고?
<laughs> 아니.
언제나 사소한 행복과 함께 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로운드림.
감사합니다. 잘 다녀와라!